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까지 말씀 합독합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미래를 보는 시대 분별이란 제목으로 연속적으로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 24장에 지구 끝에서 일어날 일과 그 후에 일어날 일을 예수님의 재림을 중심으로 해서 전과 후를 너무 정확하게 자세하게 확실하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종합계획을 폭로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으면서 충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과거의 노아 때와 대조를 시키는 말씀이 인자의 임함도, 인자의 때, 재림의 때를 정확하게 대조를 시켰어요. 과거의 역사가 지구촌에 들이닥치면 이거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노아 홍수 때는 인간이 인간 되기를 포기한 때였거든요. 어린 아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그 마음의 생각이 너무 악했고 인간의 영혼 속에 불신앙으로 꽉 찼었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후로 지구를 물심판으로 멸망하실 때 그 심정을 알려주셨는데, 창세기 6장에서 인간 창조에 대한 탄식을 하셨어요. 깊은 탄식을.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와 여덟 식구 외에는 지구에 물심판으로 멸망시킨 겁니다. 그때는 사람들의 의식 구조가 완전히 세상과 현실과 육신적인 것에 몰입을 함으로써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육체가 원하는 탐욕과 욕망에 사로잡혀 끌려가는 그런 문화, 그런 분위기, 그런 환경, 앞을 보나 뒤를 보나 옆을 보나 그런 사람들로 꽉 찬 지구라는 것을 볼 때 거듭난 천국의 백성들에게는 너무 심각한 시대가 오는 거예요, 우리 앞에. 그런데 노아의 때와 재림 직전에 이 지구촌이 너무나 흡사할 뿐만 아니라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왜냐? 노아 때는 세상에 죄가 가득 찼거든요. 영혼들 속에 죄를 가득가득 채웠어요. 그러니 사탄이 완전히 영혼을 장악할 수밖에 없는 영적인 상태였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반복적으로 짓는 자에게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사탄에게 속하나니. 잘 들으세요. 그 굉장히 심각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 때는, 예수님 재림 직전에는 노아 때하고는 비교가 안 된대요. 죄가 하늘에 차고 넘쳐요. 하늘에 차고 넘친다 그래요. 하늘에 사무칠 정도로 죄악이 노아 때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노아 때는 세상에 죄가 가득 차지만 이젠 죄가 세상에 차고 하늘까지 죄가 올라갈 정도로 사무친다. 계시록 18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거룩에 몸부림치고 생명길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 신앙의 순결과 절개를 지키는 born again 크리스찬들에게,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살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야. 누가복음 17장에 주님이 반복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있어요. 누가복음 17장 26절에서 30절까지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흡사한 상황이 오는 거예요. 오직하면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홍수로 멸망시켰겠어요. 이건 인간이 되기를 창조주 앞에서 포기한 그때예요. 그러니까 인자의 때는 예수님의 파루시아 재림의 때예요. 27절 시작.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참으시던 그 창조주께서 이젠 더 이상 인간을 놔둘 수 없는 지경까지 간 때가 노아 때예요. 근데 무서운 것은 그때 그 사람들, 그때 그 문화, 그때 그들의 영혼 상태, 정신 상태가 예수님 재림 직전에는 이 지구촌의 사람들이 그렇게 된다는 거야. 이거 참 생각할수록 보통 일이 아니에요. 28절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30절의 결론이에요. 인자에 나타나는 날에도, 예수님의 재림 때에도 이러하리라.
이야, 이거 심각하네. 지난번에 이 분별력에 대해서 계속 들으시면서 오늘은 한 단계 더 심각해지는 말씀을 주님이 주셨어요. 노아 때만 해도 창조주께서 물심판으로 더 이상 생명을 놔두실 수 없는 상황까지 갔는데, 이런 상황이 한 번 더 우리 예수님 재림 직전에 올 뿐만 아니라 플러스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이 네 도시가 불과 유황으로 멸망당할 때, 이건 또 다른 차원의 영혼 상태들이거든요. 물심판과 다른 불심판인데 오직 하면 불과 유황, 이게 지옥불이 불과 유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성질의 불이에요. 지옥 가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라. 우리가 지옥에 대해서 몇 번 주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창조주께서 불과 유황으로 섞어서 쏟아낸 그 불을 볼 때 지옥불은 진짜라는 것을 역사의 팩트로 다시 한번 인간들에게 확인시킨 거예요. 너무너무 엄청난 그런 환경이 지구촌이 그쪽으로 지금 끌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노아의 때와 인자의 때, 소돔의 때와 인자의 때, 이 두 과거와 미래를 짝을 지어서 대조를 시켜서 미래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영혼에 분별력을 주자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실제로 심판했던 성삼위 중에 이후에 하나님이 물심판을 내렸던 그 엘로힘 중에 이후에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노아 때를 증명시켰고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때를 사실인 걸 증명시키면서 반드시 예수님 세컨 커밍 직전에는 이 두 가지가 합쳐서 한꺼번에 지구촌에 쏟아진다니까 이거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우리와 우리 후손들, 거듭난 영혼들이, 이게 미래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각이에요. 과거의 역사를 통하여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대비하게 하셨어요. 또 하나 놀라운 것은 과거의 심판과 미래의 심판이 공통점이 있다는 데 있어요. 공통분모가 있어요. 더 이상 놔둘 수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왜 이런 예언을 하셨을까? 심각한 워닝, 경고를 하셨는데 누가 18장 8절에 예수님이 재림 직전에 가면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냐? 여러분 정신 차려요. 노아 때 소돔 때는 여러분이 영적인 걸 몰라서 그렇지 완전히 사탄이, 악령들이 인간의 영혼을 장악한 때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할 수밖에 없었어요. 노아 때는 물심판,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때는 유황과 불심판으로.
마지막 때 이런 현상이 올 때 하나님께서 계시록 6장에서부터 18장까지 우리 주님이 알려줬어요. 그러면 그때는 물심판 불심판인데 예수님 재림 직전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을 하실 것인가? 3대 7중재앙으로 이제 심판이 옵니다. 7 인재앙, 7 나팔재앙, 7 대접재앙. 점점 점점 예수님의 예언에 지구는 그쪽을 향해 질주하고 있어요. 마태 24장 44절에 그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이거야. 준비하라 이거야. 생각지 않은 때에 누가 와요? 예수님이 재림한다는 거야. 인자가 오리라. 앞을 내다보라는 거예요. 마태 24장에 10번을 예수님의 재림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거 알려주고 또 재림을, 이거 알려주고 또 다시 온다. 이거 알려주고 또 다시 온다. 한 장에서 10번을 강조하는 거야. 27절 보겠어요. 눈으로 확인해 보십시다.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 번쩍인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예수님의 재림을 이것저것 알려주시면서 큰 것과 작은 것을 다 알려주시면서 12가지 징조라는 것을 지난번에 알려주셨어요. 환란 시작 8절에서 네 징조, 그 다음에 21절 대환란에서 네 징조, 그 다음에 29절 환란 후에 네 징조를 총 12가지를 크고 작은 걸 알려주시면서 무엇을 강조하느냐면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재림 때를 강조하는 거예요. 10번을 강조해요. 24장에서. 그러니까 핵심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의 재림이 있어요. 30절 보세요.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또 재림을 가리켜요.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재림을 두 번째 강조했고요. 세 번째는 32절에서 34절이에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아라. 세 번째 재림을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 네 번째 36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니라. 그날과 그때는 예수님 재림할 날과 그 재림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39절 또 알려줘요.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예수님의 재림을 또 강조해요. 일곱 번째 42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리라. 재림을 또 강조해요. 44절 여덟 번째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또 강조해요. 예수님 재림, 인자가 오리라. 그 다음에 46절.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주인이 올 때 재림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50절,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의 받은 줄에 처하리니. 재림을 강조하는 거예요. 24장에서 10번을 예수님의 재림을 반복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때 주의하라. 미혹하는 자들이 벌떼처럼 지구촌에 여기저기서 일어나는데 10번 재림을 강조하시면서 5번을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미혹에 대해서는 5번을 강조해요. 재림에 대해서는 10번을 강조해요. 그래서 이쪽 부분이 굉장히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중요한 거예요. 왜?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으리요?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안 된다는 거야. 사람을 불로 태워 죽이고 사자가 찢어먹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각종 고문을 해도 예수님을 향한 일편단심, 진짜 예수님을 알고 영적인 걸 알고 아버지를 알고 내세를 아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절대로 포기 안 해요. 순간과 영혼의 그 temporary와 이터널을 명확하게 분별하고 알고 있는 자들이 이 땅을 나그네처럼 외국인처럼 잠깐 머무는 이 게이트에 서 있는 것 같은 의식을 가지고 좁은 길 생명길 가는 크리스찬들에게는 어떠한 핍박도 그 영혼을 못 뺏어갔어요, 사탄이. 그런데 영적으로 꼬꾸라들여 놓으면 환난이 오면 그냥 배도해버려요. 배도해버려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지진도 기근도 온역도 이게 한꺼번에 몰려오는 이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 사람은 천국 가는 일에는 목숨을 걸어. 그런데 미혹을 당하면 이거는 천국 못 가는 거야. 예수님께 등 돌리게 되고 배도가 되게 되면 사탄에게 영혼을 팔기 때문에 이건 100% 지옥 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미혹이 마지막 때 5번을 세상에 강조하더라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진짜 깊은 진리에 붙들리지 않으면 내 마음 나도 몰라. 한 방에 넘어질 수 있는 거야. 롯의 아내처럼. 주님이 이렇게 반복을 할 때는 이거 신경 써야 돼요. 이제는 마지막에 사탄이 영혼을 사냥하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반복적으로 사탄의 말을 들으면 생각이 마음이 확 돌아가 버린다고. 예수님 재림은요, 초림과 달라요. 초림은 구세주로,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아버지가 예수님을 이후에 하나님을 보내셨어요. 제물로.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하는 어린 양으로 구세주로 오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명령에 100% 순종하고 복종하기 위해서 예수님 자신을 비우고 낮추셨어요. 그래서 시시껄렁한 인간들에게 그 멸시천대 받아도 다 참아냈어요. 다 참아냈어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여기 끌리고 저기 끌려도 주님은 아버지께서 원하셨던 것, 이사야 53장 9절에 아버지가 그 아들을 보내시면서 상함받기를 원하셨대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예수님이 인간에게 마음대로 예수님을 끌고 다니도록 그 상함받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허락하에 인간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재림 때는 달라요. 두 번째 창조주 이후에 하나님이 창조주께서 내려오실 때는 이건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자기 양떼, 자기 신부들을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천국으로 데려갈. 요한복음 14장 2절에 천국집 다 지어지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라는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양떼 신부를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탄과 악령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죄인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역사의 종결입니다. 모든 것에 이제는 끝을 내리는 그 종결의 사건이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은 큰 틀에서 네 가지 기둥이 있어요. 마지막에 마지막의 사건이 예수님의 재림인데, 재림 직전에 일어날 큰 네 기둥, 아주 조그마한 것들 놔두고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14절이에요. 마태 24장 14절 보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뭐하기 위해서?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이게 예수님의 재림의 직전에 최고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 편에서는 천국 복음, 즉 천국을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재림과 맞물려 있다는 것. 이게 창조주의 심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천국에서 내려오실 때는, 아버지가 이후에 하나님 예수님을 독생자를 보내실 때는 잃은 양을 찾는 데 목적이 있어요. 누가복음 15장에 둘째 아들 탕자, 잃어버린 아들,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님을 보냈거든요. 예수님이 누가 19장 10절에 잃은 양을 찾기 위해서 내려오셨죠. 잘 들어요. 예수님을 아무리 들어도 거부하는 사람, 우습게 여기는 사람, 한기도 광인 사는 사람 말고 들어보지 못하고, 쟤는 천국 복음을 들으면 나를 정확하게만 전하면 쟤는 예수 믿을 사람이야. 그렇게 듣고도 가른 자처럼 안 믿는 사람 말고, 로마서 10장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니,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다 듣고도 안 믿는 사람, 그 안 좋은 영혼 말고 몰라서 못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몰라서. 주님은 그런 양을 위해서는 땅 끝까지 온 천하, 온 민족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땅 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예수님을 전해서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 한 영혼을 내게 전해줘야, 안 믿으면 그건 본인의 선택이지만 한 영혼이라도 마지막까지 예수님만 잘 들으면 믿을 수 있는 영혼 상태가 있어요. 그 사람을 다 건지고 나서 세상을 끝을 내고 재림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면 더 이상 구원이 없어요. 아버지 앞에서 파라클레토스 메시테스 아르케리아, 중재자가 빠져나오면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야 되는데 아버지께로 데려갈 수 있는 예수님이 나왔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는 끝나요. 그래서 재림 직전까지 온 세상에 온 민족에게 천국을 갈 수 있는 예수님, 천국 복음 예수님을 전하는 게 예수님 입장에서는 중요했던 거야. 네 가지 중에 두 번째 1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깨달아라. 이게 성경 66권 중에 구약의 대선지서 5개, 소선지서 12개 중에 유일하게 성부 아버지께서 다니엘을 찍어서 다니엘에게만 알려준 비밀이 있어요. 이 비밀이 다니엘 속에서 나오는 이 비밀을 풀지 못하면 예수님의 계시와 요한계시록이 풀려지질 않아요. 어느 순간에 가서 딱 벽에 부딪혀 막혀버린다고. 근데 예수님께서 직접 이걸 알려줬다는 거예요. 다니엘 속에 신비한 어떤 종말의 비밀을 캘 수 있는 열쇠가 있다. 선지자 다니엘이야. 선지자 다니엘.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서는 안 될 그곳에 딱 서는 그런 상황이 오면 브레이킹 뉴스로 다 나올 거니까 그때는 다 본다고. 다 딱 보거들랑 읽는 자는 깨달아라. 서지 못할 곳에 서는 어떤 상황이 와요. 그게 뭘까요? 주님이 답을 안 주실 리가 없지요. 성경은 짝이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답을 줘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 4절에 답을 줬어요. 서지 못할 곳에 서는 그게 뭐지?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 이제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마라. 먼저 기독교의 타락이 온다. 이게 배도예요. 그러니까 배도가 반드시 지구촌 안에 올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가 왜 이래? 하겠지만 몰라서 그래. 주님이 미리 알려줬잖아. 반드시 기독교가 먼저 썩어. 지도자부터 썩어. 그래서 썩고 평신도도 썩고 해서 기독교가 갑자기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정통 보수 신앙에서 이탈해 가기 시작해요. 지금 봐요. 보시라고. 절대 기준을 깨버리잖아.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하하 나왔네. 나 불법적인 사람이야. 곧 멸망받을 사탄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재림이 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4절에 나와요. 마태 25장 15절에 답이 4절에 나와요. 시작. 저는 대적하는 자야. 하나님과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야.
아바돈이야, 아바돈. 그 다음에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지 스스로 자존하여 어디에 앉아요? 이제 비밀이 풀렸네. 하나님의 성전에 지가 떡 앉아서 지가 뭐라 그래요? 자기를 보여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 하는 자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건 마지막 때 획을 그을 수 있는 사건이야. 적그리스도. 서지 못할 곳이 어디야? 인간이 감히 성전에 떡 지가 가더니 거기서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야 하는 자가 나온다는 거야. 이 적그리스도 반드시 여러분 앞에 다가오고 있어요. 지금 모든 현상으로 보니까 오늘은 뼈대만 말씀드릴 시간 관계상 시간이 없으니까 두 바다 짐승, 땅의 짐승 계시록에 13장에 나와요. 이 자들에 의해서 이제 666이 현실화되고 이 사람 숭배하지 않으면, 이 사람 속에 있는 사탄 숭배하지 않으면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는 거야. 계시록 20장에 가서 목을 자른다는 거야. 그 전에 기독교가 부패하기 시작하고 변질되기 타락하기 시작하는 거야. 먼저 배도가 일어나고 먼저 타락한다는 거야. 그럼 기독교가 타락하는 걸 이상하게 보지 말아요. 구라파, 미국, 한국 갈 것 없어. 오직하면 노아 때가 재현하는데 8명, 소돔 때가 합쳐서 재현한다는데 3명만 구하고 다 불로 물로 멸망당했잖아요. 극소수의 사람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무시무시하고 신앙생활하기에는 너무 적합하지 않은 세상이 온다는 거야. 그런 앞을 봐도 뒤도 봐도 그런 사람들만 버글버글한 거야. 그리고 이런 일이 오면 인자가 문 앞에 곧 이른 결을 딱 알고 신부, 영적인 신부는, 영적인 양은 오, 우리 주님 오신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뒤집어지고 엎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건 와야 되지만 우리 주님이 오셔야 돼. 온다, 곧 온다. 더 참자. 죽어도 참아. 죽어도 예수님 믿고 죽자. 이런 신앙을 주시기 위해서 종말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10번을 강조하고 또 영혼을 망쳐놓는 5번의 미혹하는 자들을 강조하자. 영계가 무너지고 그 다음에 정치계, 경제계, 윤리 도덕계가 다 이제 meltdown이 무너진다고. 그리고 나서 서지 못할 곳에 어떤 자가 딱 서는 그 마지막 이때가 언제냐? 계시록 13장에 7년 환란의 전반부에서 후반부로 넘어갈 때, 그때가 딱 후반부의 시작이 이젠 강력하게 지구를 장악하는 Satan이, 데빌이 장악하는 그때입니다. 그때 이제 무시무시한 순교의 시대가 온다. 계시록 6장 9절에 7장에 그 다음에 13장에 17장에 반복적으로 순교의 시대가 온다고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안다는 건 앞을 내다보는 분별력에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세 번째 21절 보겠어요. 마태복음 24장 21절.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여기서 큰 환난, 무시무시한 전무후무한, 아담 이후로 천지창조 이후로 이런 환난이 없어. 그리고 후에도 없어. 그게 예수님 재림 직전에 오는 거야. 그런데 노아 때의 현상도 소돔 때의 현상도 게다가 또 서지 못할 곳에서 내가 하나님이다 하면서 이것저것이 동시에 오는데 정치, 경제, 도덕계, 자연계, 영계 이게 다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니까 전무후무한 환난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미리 알려주시고 깨어있고 예비하고 있고 조심하고 이런 일이 반드시 올 텐데 그것만 보지 말고 우왕좌왕하지 말고 이거 오면 우리 주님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그걸 붙들고 예수님 신앙을 목숨을 걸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29절이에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뭐가 어두워져요? 해가 어두워지고 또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라. 그때 비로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인다는 거야. 큰 것만 지금 말씀드렸어요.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하늘의 권능이 흔들려. 태양이 빛을 잃고 달도 빛을 잃고 온 세상이 캄캄하면서 생각해봐요. 낮도 밤도 없이 캄캄해봐. 어이구, 우주의 대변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늘과 땅이 흔들려. 땅은 지진, 기근, 온역, 알 수 없는 병으로 가득 차. 누가복음 21장에. 그리고 물로 심판, 유황불로 심판했던 것과 달리 3대 7중 재앙으로 지구촌을 또 심판해. 못 살아 이거. 이런 때가 오는데 지금 여러분의 이 신앙 되겠어요? 툭 치면 넘어질 수 있는 신앙인데 여러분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천국에서 못 만나면 어떡할 거예요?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많이 들어도 안 믿는 사람이 있지만 한 번만 제대로 들으면 나 예수님 믿을래. 나는 예수님 따라 천국 가서 살래. Thank you, 고맙습니다. 예수님 알려줘서 천국을 갈 수 있는 복음. 그날이 진짜 우리 앞에 우리 자녀들에게 다가올 때, 마지막 때 종말의 그 예언을 그저 여러분은 우습게 들었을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아. 실제로 와봐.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을 목숨 걸고 믿고 따라가고 내 마음을 예수님 한 분에게 고정시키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는 죽음을 당할지언정 나는 예수님 믿고 죽어 천국 가야 돼. 우리 아버지 앞에 가서 영원히 영원히 나를 구원하신 아버지와 주님을 섬길 거야. 그렇다면 초대교회 신앙을 갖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